요즘 산불 뉴스를 보면 재난도 이런 재난이 없습니다. 사망자가 스물여덟 명으로 이미 역대 최대의 피해라고 하고 피해 면적이 영남 지역만 서울 면적의 팔십 퍼센트에 육박한다고 합니다. 이번 산불 피해의 가장 큰 원인은 강풍이라는데요. 시속 팔 킬로미터로 번진다고 합니다. 또 다른 원인으로 침엽수가 많은 우리나라 산의 특징 때문이라는군요. 그러나 가장 큰 원인은 역시 사람입니다. 제발 산에서 화재가 발생할 행위 따위는 좀 하지 맙시다. 이게 지난 주말 산불 상황이라는데 최근 십 년 동안 두 번째로 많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가장 많은 산불은 재작년이었다고 하네요. 이렇게 많은 산불이 간첩에 의한 것이라는 음모론이 돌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사주했다고 하는데 어떤 뉴스는 김건희 여사의 호마의식에 의한 것이라고 하죠. 자, 그럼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우리나라 한 해 산불은 연평균 오백오십여 건에 달한다고 합니다. 아니, 이렇게 많이 발생한다니 놀랍지 않으십니까? 이 중 사십육 퍼센트, 즉 절반가량이 봄에 집중된다고 합니다. 그러니 하루 최대 삼십여 건의 산불이 날 수도 있다고 칩시다. 부주의로 인한 사고가 대부분이라지만 방화에 의한 산불도 엄연히 존재하는 겁니다. 게다가 이 산불 방화는 검거율이 사십 퍼센트 정도, 검거율이 구십 퍼센트가 넘는 강력범죄에 비해 굉장히 낮은 검거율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전국 씨씨티비의 수는 백오십만 대가 넘으며 이천육백만 개의 블랙박스를 합친다면 잡히지 않는 범죄가 없을 법한 대한민국이지만 산에는 씨씨티비가 부족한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건 당연할 수도 있는 일입니다. 누구나 알 수 있는 이 상황을 말이죠. 대한민국에 간첩이 존재한다면, 그리고 그 간첩의 목적이 적국의 사회적 혼란을 야기시키는 것이라면 산에 방화를 하는 짓을 과연 안 하겠습니까? 내가 김정은이면 매년 봄에 지시할 것 같은데. 물론 마치 확정적인 것인 양 말하면 안 되죠. 그런데 이런 의혹에 대한 합리적인 의심들도 유튜브에서 삭제되고 있다고 합니다. 국민들이 바보가 아니에요. 이런 걸로 벌벌 떨고 이러지 않아. 이태원 참사도 이용하라는 북한인데 산불 방화한들 못할까봐.